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보이스멘토 손종환입니다. 드디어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 추첨의 시간 몇 년 만이죠?
2년.
2년 정도 됐어요.
2년이나 됐어요.
2년간이요.
네, 이 추첨은요, 저번에 VCC 수요조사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수요조사한 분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1,500명이
와, 너무 많다.
수요조사에 참여를 했는데 그중 4분을 뽑아서 3분에게는 여기 보이는 2만원 상당의 캔디입니다. 이 캔디는 어떤 캔디냐면요, 면역력도 키워주고요, 그리고 목에 좋은 캔디입니다. 그리고 감기가 살짝 왔을 때 이걸 먹으면 바로 낫습니다. 한번 먹어보세요. 먹어봐야 합니다. 이걸 두 개를 드리고요. 세 분에게 두 개씩. 그리고 비었네. 예, 선생님이 열심히 한밤중에 한 방울 한 방울 내리는 더치커피. 여기 선생님 그 캐리커처 보이죠? 예. 이 더치커피를 여기에 가득 담아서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추첨을 시작을 할게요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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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4명을 뽑아야 되는데 과연 누가 뽑힐까요? 먼저 뽑아 놓겠습니다. 한 명, 두 명, 세 명. 네. 세 명이 이 캔디를 가져가실 거고요. 한 명은 이 커피를 가져가게 되실 겁니다. 자, 그럼 공개를 하겠습니다. 네!
짜라잔 짜라잔 짜라잔.
누굴까? 이 캔디를 가져가실 분, 2만원 상당의 캔디 두 개입니다. 박승혜 군입니다. 예, 축하합니다. 보이시죠, 박승혜? 네, 다음 또 이 캔디를 가져가실 분입니다. 박승혜 군은 지금
VCC 상급 4기반입니다.
VCC 상급 4기반이죠. 다음 임용준 씨입니다. 네. 역시 이 캔디를 가져가실 분입니다. 네, 임용준 씨 축하드리고요. 임용준 씨는 어디 반이죠?
토요 C반입니다.
토요시반. 예, 토요시반. 다음 또 이 캔디를 가져가실 분. 발음이 잘 안 되네. 성우 맞아? <laughs> 오! 김채환 씨.
자, 축하드립니다. 여기가 토요 C반인가?
토요 비반이요.
토요 B반의 김채환 씨 캔디 가지고 가셔서 맛있게, 아이고, 건강하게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은 커피입니다. 더치커피. 꽤 비싸요. 이 정도 살려면 꽤 됩니다. 이름하여 핸드메이드라고 그럽니다. 네. 한 방울 한 방울. 선생님이 직접 커피를 볶아서 숙성을 시킨 다음에 갈아서 또 이산화탄소를 빼고 밤새 한 방울씩 내린 커피를 드릴 겁니다. 정성이 가득 담겼죠? 네. 네, 발표하겠습니다.
네.
오! 월수
화목
화목 중국.
화목 중급반인가요?
중급반입니다. 네.
안효빈 씨 축하드립니다. 여기에 커피를 가득 담아서 드릴게요. 네. 자, 네 분 연말에 행복하게 보내시고 우리 보이스멘토인들도 건강하고 아주 즐거운 2025년 되고 2025년 마무리 잘하고 새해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축하드립니다.